엠비씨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그 대미 관세 협상이 계속 이렇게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냐 물었더니 전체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불리한 내용을 줄여야 한다고 응답을 했다는 것이고, 불리한 내용이 있더라도 빨리 협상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의견은 십오 퍼센트에 그쳤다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사실은 조국혁신당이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싸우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게, 어제 사실은 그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 가가지고 조국 비대위원장을 비롯한 의원단이 이제
당연하죠. 음, 음,
음, 음,
기자회견을 했는데, 사실 이런 압박을 민주당이 나서서 하긴 좀 어렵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역할을 하라고 조국혁신당이 있는 겁니다.
네.
전위대 역할을 하면서 뭔가 미국 정부를 상대로 우리 야당 중에서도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고수한 집단들이 있다.
음,
이런 알림을 준다면은 협상할 때 도움이 됐으면 도움이 됐지 안 될 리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조국혁신당이 다섯 가지 요구사항을
안 하지? 어?
네.
내놨는데, 조국혁신당은 불평등 협상을 단호히 거부하며 대한민국의 주권과
네.